승거하사 필정립 집수러시다. 이때 숫자를 읽으세요. 고삐. 그 다음에 거중에 불내고 하시며, 그 다음에 부지런하시며 불친지러시다. 자, 이거 오늘날 승용차 타도 똑같이 해야 될 일입니다. 아, 내가 운전자가 아니니까, 내가 운전자가 아니고 조수석이나 아니면 뒷자리에 앉아서 운전자한테 절대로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, 이게 그 가르침입니다. 자, 수레를 타시고 그 다음에 타시면은 필정위 집수러시라. 반드시 여기서 고삐보다도 그 끈, 집수, 이게 끈으로 하면은 반드시 고삐를 잡으셨다라기보다도 이게 잘못됐네요. 고삐보다도 끈, 아까 저 앞에 있는 앞턱을 잡으시던 가지고 이건 지금 두 가지입니다. 공자가 수레를 타셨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 누가 있어요? 마부가 있는 경우죠. 그러니까 일단 끈유에서 집유러시다 하셔야 되겠네요. 끈이다 그러면은 그 뭐 앞에 있는 수레 앞턱도 잡으시고 또 이제 그 안에 또 수레 보면은 예전에 수레 타는 두 가지가 있죠. 추울 때는 그냥 요런 턱에 그대로 타거나 여기에 그대로 타거나 아니면 또 수레 뚜껑 덮는 경우도 있죠. 수레가 워낙 흔들흔들 하니까 여기다 전부 다 이 끈 잡아뒀습니다. 그래서 끈을 요렇게 만들었다. 그래서 집유러시다 이렇게 얘기하세요. 끈을 요렇게 잡으셨고, 원래 끈수라고 할 때는 끈수라고도 있긴 하고 편안하다라고 할 때는 유 그러는데, 지금 여기는 강의자전에 의거하면은 끈은 유로 읽고 고삐로는 수로 읽고, 그 다음에 편안하다라고 하는 것은 강의자전에는 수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동음에서 조선 옛날부터 그냥 끈 아니 편안할 유라고 읽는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꼭 끈을 잡으셨고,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늘 안전에 조심을 하셨고, 그 다음에 수레 가운데에 계시면서 그 다음 불 내고 하시며 뭐 뒤를 이렇게 돌아보거나 뭐 이리저리 쳐다보지 아니하시고, 그 다음에 옆에 사람이나 마부하고 무슨 얘기할 때 말을 빨리 하면 어떻게 돼요? 덜커덩거리는 소리 때문에 안 들리죠. 그러니까 말을 빨리 하지 아니하시고, 왜냐하면 상대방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전달돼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감안하셔서 평소보다 말을 좀, 그죠, 느릿느릿하게 하셨더라. 제자들이 잘도 살폈죠. <laughs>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불친지, 야 저거 봐라, 저거 봐라, 야 저기 경치 좋지, 저 사람 봐라, 저 사람. 그럼 운전자 아는 사람 어떻게 돼요? 그거 보다가 <laughs> 사고 납니다. 그러니까 특히도 자기 저 운전자한테 말 함부로 걸지 말고, 그 다음에 야 저거 봐라, 저 사람 봐라 해가면서 하시면은 사고 나기 십상입니다. 그 대체로 2, 3초 사이에, 그죠? 이게 사고 터진다는 거죠.
그다음 수레 바퀴가 이렇게 굴러가는 저 다섯 가까지 넘어서, 왜냐하면 그 시간이 몇 초 걸리죠. 한 1, 2초? 1초? 이렇게 이렇게 걸릴 테니까 그 사이에 혹시라도 사람이 들어오는지 아니하는지를 기본적으로 항상 봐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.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얼마 보던가요? 여기서부터 내 앞에서부터 일정 정도 주변을 두루두루 살피죠. 그게 이제 옛날로 표현하자면은 5배 정도를 보는 것이고, 오늘은 어디 보나요? 요새는 뭐 앞뒤에다, 이게 뭐죠? 요 뒤 보는 거울 다 들어가 있죠. 뭐라 그러냐? 백미러도 있고 또 뒤도 볼 수 있는 사이드 미러도 있고 또 별도의 또 컴퓨터 장치도 다 돼 있고 해가지고 <laughs> 요새는 운전하기 참 쉽습니다. 그러다 보면 오히려 쉽다라고 하고 가볍게 여기다 보면 오히려 사고 날 일이 더 크죠.